음... 아마 이 집으로 남자친구랑 같이 이사를 오고 나서였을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세상과의 단절이 시작된 게, 아, 이렇게 진짜 세상에 내 짝 하나만 있어도 충분한 건가? 처음에는 약속이 줄고 그 다음엔 여행도 줄고 둘만의 시간이 점점 많아지고 결국 저희는 집 밖으로는 아예 나오질 않게 됐는데, 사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런 로맨틱한 이유 때문은 아니고요. 아, 그냥 이놈의 아파트 때문이에요. 그냥 집 안에서 모든 게 다 해결되니까요. 아, 진짜 이십 대인데 마치 은퇴한 부부처럼 실버타운에 조기 입주한 것처럼 무자극, 무해, 건강, 평온 그 자체 삶의 늪에 빠지게 된 거죠. 아, 음. 이, 이건 좀 자극적이긴 하네. 이, 이것도 그렇긴 해. 그래도 이십 대인데 이렇게 최소한의 자극은 유지해야 하지 않을까요? 아무튼 아침에 일어나서 아파트 식당에서 밥을 먹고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ocean view 보면서 산책을 하고, 이렇게 집콕만 해도 호캉스 저리 가라 기분이 나고 헬스장까지 나갈 필요도 없이 아파트에서 운동도 가능해. 아니 심지어 전용 영화관에서 영화까지 볼 수 있는데 이러니까 정말 굳이 나갈 이유가 없는 거 있죠?
아,
근데 솔직히 고민이 되긴 해요. 저 이대로 집에만 처박혀 살아도 되는 걸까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술 한 방울도 안 마시고 건강하게 먹고 운동하고 사랑하면서 이렇게 건전하고 무자극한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게 과연 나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모르겠다. 파워 집순이 커플의 쉬는 날 브이로그 한번 보고 판단해주세요.
좀만 버텨. 이렇게 열 번만 딱 치료받으면 됩니다. 다들 힘드네요. 해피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현진아랑 같이 개자 우리. 아니 이렇게 말고.
여기 한번 누워봐.
여기? 왜?
아, 여기 이렇게 누워.
에? 이렇게?
머리를 일직선. 눈을 딱 감아.
왜?
최대한 이렇게 누워.
야, 야, 씨.
반으로 접어야겠다. 이렇게 하면 좋아한다는데?
응?
이렇게 하면 좋아한다는데? 여자들이 이렇게 김밥에 좀 좋아한대. 너도 한번 해봐야겠다. 아, 너도 한번 해주라.
어우, 야, 너무 무거워. 안 돌아가. 됐다, 됐다, 됐다. 좋아, 이거.
나쁘지 않네.
아파트에서 주는 급식을 먹으러 갈 거거든요. 저희 아파트 진짜 좋은 점이 밥이 나온다는 거. 급식이 나와. 아파트 급식이라는 게 있어. 아, 물론 당연히 공짜는 아니지만 이 세상을 홀로 헤쳐나가야 되는 다 큰 어른들한테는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다들 아실 거예요. 이러니까 아예 집순이가 돼버릴 수밖에 없어. 요즘 저의 행복의 원천인 아파트 급식 먹으러 갑시다. 슝. 야, 이 한량아 일어나라.
일어날 수가 없어요.
아니 여러분, 구월인데 헬짱만 신고 다니죠. 그래서 금지령 내렸다. 지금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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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아무거나 걸치고 슬리퍼 찍찍 끌고 밥을 먹으러 갈 수 있는 카페테리아가 있다는 점이 너무너무너무 요즘 저의 삶의 질 상승 포인트인데요. 모바일 앱에서 미리 예약을 하고 현장에서 발권하고 그냥 보통 카페테리아처럼 밥을 받으면 돼요. 오늘 메뉴는 콩나물 제육이네요. 이렇게 샐러드 바는 무제한으로 이용 가능한데 샐러드 밥, 빵은 항상 고정으로 있고 나머지 밑반찬은 계속 바뀌긴 해요. 근데 이 검정색 빵 구워서 버터 발라먹는 게 진짜 엄청 맛있어서 아, 요즘 저희 살찌게 된 원인이 이거예요. 아무튼 사실 전반적으로 맛이 엄청 대박이다 정도까지는 아니고 퀄리티가 살짝 들쑥날쑥하긴 해요. 되게 잘 나온 날도 있고 아쉬운 날도 있고 오늘은 그냥 보통 정도?
오늘은 전 제육볶음.
근데 전 그냥 이곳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하기 때문에 불만이 정말 일도 없습니다. 아 근데 진짜 사람이라는 게 웃기긴 한 게 왜 다 지나고 나서야 그게 좋았다는 걸 깨달을까요? 아니 저는 고등학교 때도 급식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이렇게 아파트에서 급식 준다고 열광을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니까 약간 어이없기도 하면서 새삼 나이가 든 것 같아서 좀 씁쓸하더라고요. 그래도 새로운 루틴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매주 주간 식단표 나오면 고등학생 때처럼 맛있는 메뉴에 하이라이트 쳐놓고 그 메뉴 나오는 날을 기대하는 진짜 소소한 그런 즐거움이 생겼달까?
소화할 겸 좀 산책을 할 거예요. 아파트 단지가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무조건 식후 산책. 여기 경치가 엄청 좋아요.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ocean view를 볼 수 있다. 바다를 엄청 좋아해서 여기로 이사를 왔는데
예전보다 확실히 ocean view 카페나 호텔을 덜 찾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심각한 집순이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청소에는 재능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원래는 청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살아도 별로 신경이 안 쓰인다가 정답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게 정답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아니 나 신경 안 쓰는 사람이 아니었네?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직 여전히 정리정돈 잘 못하고 안 좋아하는 건 팩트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어느 정도 템빨로 커버 가능한 영역이라는 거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무선 청소기 끝판왕 로보락 H 육십 프로 덕분에요.
여러분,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저는 깔끔히 인정하겠습니다. 전 장인 안 하고 도구빨을 받겠습니다. 저 지금까지 청소 열심히 안 했던 거 여태까지 썼던 청소기가 별로여서였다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무선 청소기라서 편한 건 당연하죠.
근데 여러분, 이런 청소기 보셨나요?
이렇게 구십 도로 꺾인다는 거. 이렇게 꺾이는 게 뭐가 좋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는 이걸 이렇게 숙여가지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구십 도로 딱 하면 싹 책상 아래 틈새 공간에 허리 숙이지 않고도 싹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오, 좋다. 사실 저희 집은 소파랑 침대가 바닥에 다 붙어있는 평상형이어서 이 구십 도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집에 소파나 침대 밑에 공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집에서는 정말 추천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또 진짜 좋은 점, 이 브러쉬가 일반 브러쉬랑은 완전 다른 점이 있는데요.
이게 이렇게 신기하게 상어 이빨처럼 생겼잖아요, 브러쉬가.
이게 머리카락 많이 빠지는 여자분이 있는 집에는 이게 필수입니다, 필수.
제가 이렇게까지 사실 제 자신을 폭로하고 싶진 않았는데 보통 일반적인 청소기를 쓸 때 주기적으로 청소기 청소를 안 해주면 머리카락이 그 청소 브러쉬 롤러에 정말 미친 듯이 엉겨붙거든요. 근데 아니 나는 청소기를 돌리는 것도 기적인데 청소를 하기 위한 청소기를 부지런하게 청소할 자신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청소기에 엉켜있는 머리카락을 방치해놨다가 점점 흡입력은 더 약해지고 그래서 점점 더 청소는 안 하게 되고 그래서 집은 더더더더더 계속 더러워지는 그런 악순환에 갇혀본 사람 설마 저밖에 없는 건 아니겠죠? <laughs> 근데 이 로보락 에이치 육십 프로는 이 고무롤러랑 상어 이빨 모양의 곡선 디자인이 함께 작동을 해서 머리카락 엉킴이 정말 적다는 거, 진짜 이거 너무 어메이징합니다. 진짜로.
옛날에 있는 청소기는 여기 머리 엉키고 막, 막 지들끼리 난리 나가지고 이거 뜯고 가위로 하느라 이거 완전 난리 났었거든요. 이게 다 제 임무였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어우.
저 이거 맨날 쓰고 청소 안 했는데 하나도 안 엉켜있죠. 진짜 이거 대박이야. 근데 엉킴 방지뿐만 아니라
브러쉬가 진동으로 바닥과 카펫을 분당 칠천이백 번씩 두드려서 깊숙이 박혀있는 먼지까지 털어내주거든요.
카페트 원래 머리카락 떨어져도 진짜 안 되는데 이거 엄청 쫙쫙 빨려요.
빠르고 간편한데 깔끔하게 청소하기에 진짜 짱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
이거 원래 진짜 비싼 고급 청소기에만 들어있는 기능인데
이렇게 녹색 조명 기능이 있거든요. 백사십 도 광각으로 조명이 비춰지니까 먼지가 진짜 훨씬 잘 보여요.
여러분 이거 진짜 짱이죠? 잠깐만, 이거 촬영한답시고 나한테 청소 지금 다 떠넘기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저처럼 청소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청소할 때 적어도 청소 도구로 스트레스 받지 않아야지 열심히 청소를 하지 않겠습니까? 진짜 가성비 꿀템이니까 자취하시는 분들, 신혼부부, 동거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합니다. 이거 찍느라 한 시간 청소 다 함. <laughs> 어, 보시면 예쁘다. 아, 간만에 청소기 돌렸더니 너무 힘들어서 간식을 좀 먹어봐야겠어.
청소는 내가 다 했는데 왜 자기가 힘들...
나는 건강한 간식 먹을게요. 제일 맛있는 그릭 요거트. 헉! 안 돼! 무화과 한 개밖에 없어. 하, 저 진짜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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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고 비싼 무화과거든요. 진짜 비싼 무화과야. 근데 저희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걸 십만 원어치를 샀는데 챗지피티에 보관 권유 사항을 괜히 들었다가 진짜 뻥 안 치고 십만 원어치 중에서 진짜 한 팔만 원어치를 그대로 다 버렸어요. 아예 다 곰팡이 쓸어가지고.
하하하하하. 에이아이 계략에 당하다니. <laughs>
마지막 남은 신선한 무화과 한 개. 이 아름다운 무화과를 아, 나 진짜 생각한 마음이 너무 아파. 저 음식물 쓰레기통 꽉 차게 하나를 다 버렸어. 진짜 나 진짜. 비건빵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거 찹쌀운이라고 약간 다이어터들 사이에서 유명한 빵이거든요. 비건 빵인데 이제 제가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시켜봤는데 진짜 맛있긴 해. 맛있긴 한데 이거 사실 다이어트 식품이 아니라는 거. 이거 그냥 빵이랑 똑같아. 그래서 맛있었던 거야. 저희 예전에 친구들 이거 진짜 많이 시켜 먹거든요. 말라깽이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다이어트 한답시고 이 다이어트 빵을 엄청 많이 시켰는데 이제 좀 인지 능력이 좀 더 생기고 이제 똑똑해지고 나서 나중에 다시 살펴보니까 이게 성분이 그냥 일반 빵이랑 다를 게 없어. 한 개도 도움이 안 돼. <laughs> 근데 다이어트 빵이란 마케팅에 속아서 우리가 다이어트가 되는 줄 알고 먹었지만 지금은 그냥 맛있어서 그냥 맛있어서 먹는 걸로, 그냥 이 쌀떡의 느낌이 좋아서 먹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돌이켜보면 옛날에 이 빵을 한창 사 먹던 대학생 시절 저랑 제 친구들은 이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거라고 굳건히 믿고 먹었었거든요.
어, 미쳤다.
근데 그 당시 저희 진짜 실제로 다 엄청 날씬했었어요. 아마도 이런 특수한 다이어터 전용 빵까지 사 먹으면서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는 뽕에 취해서 다른 끼니들을 되게 건강하게 잘 조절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진짜 맛있으니까 입 터짐도 좀 막아줬을 거고. 그래서 제가 깨달은 교훈 하나는 맛있는 거 살찌는 거 조금씩 먹어도 안 죽는다는 거. 과거에 제 자신에게 음식을 너무 미워하고 무서워하지 말라고 알려주고 싶네요.
아파트 단지 안에 영화관이 있다는 거. 근데 이게 그냥 아무 뭐 디비디 이런 틀어주는 그런 상영방이 아니라 진짜 지금 영화에서 하고 있는 영화들을 라이선스를 받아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화관 상영 중인 영화들을 볼 수 있다는 거. 봐봐요. 귀멸의 칼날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여기 하고 있대요. 여기 이렇게 되게 흔한 커뮤니티 공간 같은 곳인데 전 안 써봤지만 회의실도 있고 독서실도 있고 뭐 비즈니스 미팅룸, 일 인 오피스 이런 자리도 있고, 근데 이런 업무 공간 같은 곳에 뜬금없이 영화관이 있다는 거. 완전 신기하죠? 저희도 사실 처음 가봐요.
오,
대박. 짜자잔! 완전 짱이죠?
좌석이 되게 많아.
프라이빗한 시네마. 저희가 일부러 지금 비인기 시간대에 비인기 영화를 골랐거든요. 그럼 이렇게 둘이서 이만 사천 원 내고 대관을 해버릴 수 있다는 거. 완전 대관.
진짜 명당자리. 완전 대관 스타일. 아, 편하다.
이렇게 해서 완전 영화관 같죠?
의자가 다 리클라이너여서 일반 영화관 의자보다 편하더라고요.
어, 완전 편하던데?
근데 사실 인당 만 이천 원이면 일반 영화관 가는 거랑 비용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이 시설이 그렇게 인기가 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의도치 않게 통대관하는 경우가 꽤 생길 것 같은데, 저희는 영화 볼 때 원래 수다 떠는 걸 좋아하는데 마음껏 수다 떨면서 영화 볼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경험이었어요.
근데 집에만 있을 때 최대의 단점? 바로 이렇게 엄청나게 빠르게 집이 더러워진다는 거. 여러분 이거 백오십 퍼센트 더러워졌다고 생각하지만 저희 기준에선 삼십?
근데 사실 빠르게 더러워지게 하는 주범 뭔지 아세요? 바로 이 머리카락입니다. 여러분 일로 한번 와보세요. 이게 머리 한 번 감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후. 아, 대단합니다. 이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근데 그래서 사실 자취 짬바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사실 끔찍해지기 전에 그때그때 청소를 잘 해야 되거든요.
모아서 한 번에 와다다다 하지 마시고 보일 때마다 그때그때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야, 너 카오 알지?
알지?
제 친구 중에서 완전 이에스티제이 깔끔 그 자체인 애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웃긴 게 제가 걔한테 아니 너처럼 깨끗하게 살려면 청소 며칠에 한 번씩 돌려야 돼? 이러니까 걔가 저를 완전 미... 미쳤어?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진짜 완전 벌레 보듯이. <laughs> 청소기를 며칠에 한 번만에 돌린다고? 청소기는 하루에도 수시로 돌려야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하길래 그때 깨달았죠. 아하, 청소기를 하루에도 몇 번씩 돌려야 하는 거구나. 현재 넌 알았어?
그렇군.
<laughs> 청결에 대한 코드도 맞아야지 같이 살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 그러려면 청소기가 이렇게 접근성 좋은 곳에 잘 나와 있어야겠죠. 근데 만약에 디자인이 별로라면 이렇게 밖에 꺼내놓기가 싫겠죠. 그치만 이 로보락 에이치 육십 프로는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되죠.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다는 거.
근데 내가 여기 딱 넣고 싶은데 콘센트가 없으면 충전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잖아요. 근데 이건 무려 배터리가 이렇게 탈착식이라는 거.
원래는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와 상관없이 항상 콘센트 있는 곳에만 놓을 수 있었는데 청소기는 내가 놓고 싶은 편한 곳에 놓고 배터리만 따로 충전해주면 돼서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예쁜 집에 살고 싶어하는 저한테 딱입니다.
원래 청소기 얘 안에 넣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서 진짜 안 보이면 이게 청소를 안 하게 되는데 이렇게 바깥에 있으면 아무래도 그냥 띠 빼서 싹 습관적으로 좀 이렇게 하게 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백 퍼센트 충전해놓으면 팔십 분 동안 지속이 돼서 일반적인 가정집 청소에 전혀 문제 없겠죠? 근데 또 내가 하겠지. 자, 여러분 이게 버튼 눌러서 딱 분해를 해가지고 이 작은 미니 브러쉬를 꽂아주면 이렇게 바로 휴대용 무선 청소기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왜 필요할까요? 바로 자동차 청소하러 가야지.
다른 청소하는 거 그렇게 싫어하면서 자동차 청소는 뭐 그렇게 좋아해? 어?
제가 원래 클리닝 맡기긴 하는데 이거 자주자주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도 카페트라서 청소를 잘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머리카락이 엄청 많네요, 진짜. 이 정도면 재능인 것 같습니다. 운전석은 머리카락 없이 깨끗하네요. 휴대용 미니 청소기 따로 필요 없어서 엄청 좋습니다.
아무튼 영상 초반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녹색 라이트 덕분에 먼지도 잘 보이고 구십 도로 꺾여서 복잡한 곳도 편하게 청소 가능하고
그리고 이렇게나 머리카락 많이 빨았는데 하나도 안 엉키는 거 보이시죠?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은 특별한 청소 브러쉬 덕분에 더더더더 편리한 만큼
진짜 집에만 붙어있는 저희 집순이 커플, 앞으로 이제 습관적 깔끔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여러분, 저희가 여기 처음에 이사 왔을 때 주변에 헬스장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막 큰 헬스장 다 피티샵밖에 없고 저희가 차 타고 한 십오 분 나가야 되는 헬스장을 등록을 했거든요. 근데 헬스장이 없는 이유가 있었어. 왜냐면 아파트 헬스장이 너무 좋은 거예요. 다 프리릭 갈아입고 바로 운동하러 갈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운동 안 가는 날 없겠죠? 운동 안 가는 날 없겠죠 이제? 저 완전 레깅스 부자잖아요. 이거 여기 다 싹 레깅스 정리해놓은 거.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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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우리 힙시스터존 색깔별 다다다다다다. 오늘은 뭐 입을까? 아, 다 가리잖아 니가. 아, 바디 체크해야 돼. 비켜봐. 오늘 아웃핏. 네, 옷. 사실 배가 좀 불러야지. 갑시다. 경제적으로 이제 집에서 커피를 마시기로 했어요, 저희. 헬스장도 밖에서 안 나가니까 집에서 커피 마셔야 된다. 스타벅스 에스프레소 로스트로 먹어볼게요. 네스프레소보다 더 맛있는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조그만 텀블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큰 스탠리 텀블러에 커피 타가고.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운태기가 왔었거든요. 놀랍게도 이유는 내가 더 이상 헬린이가 아니라는 걸 깨달아서. 초급자 시기를 지나니까 어느 정도 요령도 생기고 짬도 차서 저한텐 더 이상 힘들지 않은 익숙한 루틴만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익숙함과 편안함을 벗어나야만 성장할 수 있다는 강박에 매번 더 힘들게 더 버겁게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무리하다가 보니까 오히려 아예 운동 자체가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사실 꼭 매번 한계까지 가야만 성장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한동안은 그냥 익숙한 루틴, 힘들지 않은 것도 꾸준히 하면 달라지긴 하더라고요. 익숙한 루틴도 결국은 기본기를 쌓아주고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 되니까요. 저는 사실 익숙함 속에 빠져 되게 오래 정체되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 이 년 전 영상을 꺼내보니까 아니 저도 모르는 사이 어느 순간 보니까 확실히 운동 실력도 늘고 몸도 좋아지긴 했더라고요. 그 익숙함과 편안함 속에서도 사실 아주 조금씩 조금씩 기본기가 쌓여서 단단해지고 있었나 봐요. 그런 의미에서 제 집순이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고민도 비슷한 결론에 도달하는 것 같아요. 겉보기에는 너무 단절돼 보이고 또 너무 편안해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 익숙함 속에서도 나라는 사람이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우리 너무 조급해하지 맙시다. 지금 하고 있는 그 익숙한 루틴 속에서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